15위는 폭스바겐 아테온 2.0 TDI 프레스티지 2023년식입니다. 차량 정가 5,767만원, 현금 할인율은 11.2%, 646만원 할인해서 5,121만원에 구매하실 수 있고, 자사 파이낸셜을 활용하는 금융 할인은 12.7%, 734만원 할인해서 5,033만원에 구매하실 수 있겠습니다. 14위는 BMW 3 시리즈 투어링 320d M 스포츠 2023년식입니다. 차량 정가 6,380만원인데 현금 금융 할인 전부 11.6%, 740만원 할인해서 5,640만원에 구매하실 수 있겠네요. 참고로 3 시리즈 투어링 320d 모델도 차량 정가 5,980만원인데 현금 금융 할인율 전부 11.4%, 680만원 할인하고 있으니까 관심 있으신 분들은 참고하시기 바라고요. 13위에는 3개 차종이 있습니다. 첫 번째로는 푸조 508 GT 1.5 블루 HDI 2022년식 차량 정가 4,990만원인데 현금 금융 전부 12%, 600만원 할인하면서 4,390만원에 구매하실 수가 있고요. 두 번째 차종은 아우디 Q3 스포츠백 35 TDI 콰트로 프리미엄 모델입니다. 2023년식이고 차량 정가 5,761만원, 현금 금융 할인 전부 12%, 691만원 할인하면서 최종 가격 5,070만원에 구매하실 수 있겠습니다. 일반 35 TDI 콰트로 프리미엄, 프리미엄 모델들도 12%씩 할인하니까 관심 있으신 분들은 참고하시기 바라고요. 13위의 세 번째 모델은 폭스바겐 투아렉입니다. 3.0 TDI 프리미엄 등급이고 2022년식 차량 정가 8,690만원인데 현금 할인은 12%, 1,043만원 할인해서 7,647만원에 구매하실 수 있고요. 자사 파이낸셜을 이용하는 금융 할인은 13.5%, 1,173만원 할인된 7,517만원에 구매하실 수 있겠습니다. 12위는 BMW 3 시리즈 320d xDrive 2023년식 차량 정가는 6,020만원, 현금 금융 할인율 전부 12.1%, 730만원 할인해서 최종적으로 5,290만원에 구매 가능합니다. 참고로 3 시리즈 320d xDrive 뿐만 아니라 5 시리즈 플러그인 하이브리드 5302 M 스포츠 패키지 P0-0 모델도 차량 정가 8,660만원인데 현금 금융 할인 전부 12.1%, 1,050만원 할인해서 7,610만원에 구매하실 수 있으니까 참고하시기 바라고요. 다음 11위는 BMW 4 시리즈 M440i xDrive 쿠페 P0-1 2023년식입니다. 차량 정가 8,630만원, 현금 금융 할인율 전부 13.1%, 1,043만원 할인된 7,500만원에 구매하실 수 있겠습니다. 다음 10위는 캐딜락 XT5 스포츠 등급 2022년식입니다. 차량 정가 7,032만원, 현금 금융 할인 전부 13.5%, 금액으로는 1,028만원 할인해서 6,604만원에 구매하실 수 있어요. 참고로 수입차 베스트셀링카 중에 하나인 5 시리즈 520i M 스포츠 패키지도 현재 1월에는 차량 정가 6,760만원에 현금 금융 할인 전부 13.5%, 910만원 할인하면서 5,850만원에 구매하실 수가 있습니다.
다음 9위는 역시 BMW 6 시리즈 그란투리스모 620d GT M 스포츠 패키지 P0-1입니다. 2023년식 차량 정가 8,620만원인데 현금 금융 할인율 전부 14.5%, 1,250만원 할인된 7,370만원에 구매하실 수 있습니다. 방금 말씀드린 모델뿐만 아니라 620d GT 럭셔리, 620d GT M 스포츠 패키지 모델도 현재 14.5% 동일하게 할인하고 있으니까 참고하시기 바라고요. 다음 8위는 말도 많고 탈도 많았던 아우디 A6입니다. 50 TDI 콰트로 프리미엄 일부 옵션이 삭제된 2023년 모델 차량 정가 9,267만원인데 현금 금융 할인 전부 15%, 1,390만원 할인하면서 7,877만원에 구매하실 수 있어요. 현재 제가 말씀드린 모델뿐만 아니라 A6 다양한 모델 현재 15% 할인 중에 있으니까 아우디 A6 관심 있으신 분들은 한 번씩 보셔도 좋을 것 같고요. 다음 7위는 푸조 3008 알뤼르 1.2 퓨어테크 모델입니다. 2022년식이고 차량 정가 4,550만원, 현금 금융 할인 전부 15.4%, 700만원 할인하면서 3,850만원에 구매하실 수가 있어요. 다음 6위는 지프의 레니게이드 1.3 롱지튜드 FWD 모델입니다. 2022년식이고 차량 정가 4,190만원, 현금 금융 할인율 전부 15.5%, 금액으로 하면 650만원 할인해서 최종적으로 3,540만원에 구매하실 수가 있겠습니다. 참고로 지프 레니게이드 1.3 리미티드 FWD도 현금 금융 할인율 전부 15.4%로 크게 차이 나지 않아요. 5위는 BMW X4 M40i 2023년식입니다. 정가 9,920만원인데 현금 금융 할인율 전부 15.6%, 1,550만원 할인해서 8,370만원의 고성능 차량을 누리실 수가 있습니다. 다음 4위는 BMW 2 시리즈 그랑 쿠페입니다. M235i xDrive 2023년식 차량 정가 6,300만원, 현금 금융 할인율 전부 15.9%, 금액으로 하면 1,000만원 할인하면서 5,300만원에 구매하실 수 있어요. 다음 3위에 4개 차종이 있는데요. 첫 번째는 푸조 5008 알뤼르 1.2 퓨어테크 모델입니다. 2022년식이고 차량 정가 5천만원인데 현금 금융 할인율 전부 16%, 800만원 할인해서 4,200만원에 구매하실 수 있고, 두 번째 모델은 BMW X3 M40i xDrive 2023년식 차량 정가 9,670만원이지만 현금 금융 할인율 16%, 1,550만원 할인하면서 8,120만원에 구매하실 수 있습니다. 세 번째 모델은 아우디 A5 45 TFSI 콰트로 프리미엄 스포츠백입니다. 2023년식인데 차량 정가 6,907만원, 현금 금융 할인율 전부 16%, 1,105만원 할인해서 5,802만원에 구매하실 수 있겠네요. 3위의 마지막 모델은 역시나 아우디 A4입니다. 45 TFSI 콰트로 프리미엄 모델이고 2023년식 차량 정가 6,593만원, 현금 금융 할인율 전부 16%, 1,055만원 할인하면서 5,538만원에 구매하실 수 있겠습니다. 아우디 A4, A5는 제가 말씀드린 등급뿐만 아니라 다양한 모델들이 16% 할인을 하고 있기 때문에 관심 있으신 분들은 한번 알아보시기 바라고요. 2위에도 두 개 차종이 있습니다. 첫 번째 모델은 지프 그랜드 체로키 L 오버랜드 4x4 모델입니다. 2022년식이고 차량 정가 8,780만원, 현금 금융 할인율 전부 16.6%, 1,460만원 할인해서 7,320만원에 구매하실 수 있어요. 2위 두 번째 모델 BMW 1 시리즈 M135i xDrive P0-1 2023년식 차량 정가 6,020만원인데 현금 금융 할인율 전부 16.6%, 금액으로 하면 1,000만원 할인하면서 5,020만원에 최종적으로 구매하실 수 있겠네요. 1위에도 두 개 차종이 있습니다. 첫 번째 차량 BMW X2 M35i P1 모델입니다. 2023년식이고 차량 정가 7,060만원, 현금 금융 할인율 전부 17%, 1,200만원 할인하면서 5,860만원에 구매하실 수 있고요. 자, 마지막으로는 BMW 5 시리즈 523D M 스포츠 패키지 P0-1 모델 2023년식이 차량 정가 7,650만원인데 현금 금융 할인율 전부 17%, 1,300만원 할인하면서 6,350만원에 구매하실 수가 있습니다. 방금 말씀드린 523D 모델 디젤의 인기가 시들어지고 있지만 그로 인해서 할인도 더더욱이 많이 하는 것 같아요. 523D 대부분의 모델이 16%대 할인을 하고 있으니까 관심 있으신 분들은 참고하시기 바라고요. BMW 5 시리즈가 올해 풀 체인지를 앞두고 할인을 많이 하기 시작한 것 같아요. 현재 모델을 구매하실 분들도 계실 테니까 이렇게 할인 좋은 시즌에 사시는 것도 나쁘지 않다고 봅니다. 그리고 현재 다양한 제조사에서 저금리 프로모션이나 다양한 구매 이벤트 등을 하고 있으니까 이런 프로모션들을 활용하시면 요즘같이 금리가 높은 어려운 시기에도 할부를 하신다면 합리적으로 차량을 구매하실 수 있지 않을까 생각합니다. 오늘 말씀드린 할인가는 이 영상을 보시는 누구나 할인을 받을 수 있는 가격이고 견적 신청은 고정 댓글을 확인하시기 바랍니다. 제 채널을 통해서 여러분이 받으실 수 있는 혜택도 고정 댓글에 있으니까 구매하실 분들은 꼭 받아가세요. 참고로 수입차뿐만 아니라 국산차도 견적 신청 가능합니다. 코로나가 한창이고 반도체가 모자랄 때는 할인이 많이 줄었었는데 다시금 반도체가 돌아오고 경기가 힘들어지고 자동차 제조사들도 재고에 대한 부담을 안고 있다 보니까 슬슬 할인을 다시 끌어올리는 것 같습니다. 3년째 이렇게 여러분께 각 브랜드 할인 정보나 순위 말씀드렸는데 지금까지 해왔던 것처럼 보시기 편하게 다음 달에도 업로드 하도록 하겠습니다. 영상 나쁘지 않았다면 구독이나 좋아요 둘 중에 하나는 꼭 눌러주시고요. 시청해주셔서 감사드리고 항상 건강하세요.